슬래시 사진 등호 MBC 나 혼자 산다 방송화면 캡처. 나 혼자 산다에서 이시언이 걸그룹 마마무 멤버 화사처럼 분장했다. 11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이시언이 화사로 분장해 시청률 공약을 지켰다. 한혜진은 이시언이 지난 녹화 때 시청률 공약했던 거 기억하나? 지난 방송에서 시청률 17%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박나래는 이시언이 오늘 큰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말했다. 이시언은 화사가 평소에 하던 말투처럼 레고 레고라고 말했다. 기안 84가 사온 곱창을 먹은 이시언은 화사가 했던 행동 그대로 소화했다. 그 모습에 박나래는 저 오빠 열심히 한다고 말했고, 전현무는 예능인 다 됐구나 며 감탄했다. 이시언은 화사 팬분들에게 너무 죄송하다. 그리고 가발이 너무 작아서 기절할 뻔했다고 밝혔다. 박나래는 화사와 영상통화를 했고 이시언이 분장한 모습을 보여줬다. 만족한 나머지 웃은 화사는 나랑 너무 똑같다. 취향 저격당했다고 밝혔다. 완전 내 스타일이다.